키르기스스탄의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이 시간의 진행을 맡은 한국의 박수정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과 조금 더 가까워지기 위해서 키르기스스탄에 대해서 알아보다가 키르기스스탄에는 전통 모자인 칼팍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요. 이와 비슷하게 한국에는 오래전부터 내려오는 전통 문화재인 탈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탈은 사람이나 동물의 얼굴 모양을 만들어 분장에 사용하는 물건이나 가면을 의미하는데요. 안면을 가리는 탈이 있는가 하면 얼굴의 전체를 뒤덮는 탈도 있습니다. 생각해보니 가면 같으면서 모자 같기도 한 것이 신기하죠? 이 탈은 동양과 서양을 막론하고 거의 모든 민족 사이에 존재하며 기원도 매우 오래되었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한국의 탈은 한국 사람의 골격과 용모를 잘 나타내면서 한국적인 표정을 짓고 있는 것이 특징이라고 해요. 뿐만 아니라 역할에 따라서 각 인물의 개성이 뚜렷하게 나타난답니다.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 한국의 탈은 눈, 코, 입이 실제 사람보다 더 크게 만들어져 있고 대체로 원색적이고 강렬한 색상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쯤에서 이렇게 다양한 한국의 탈이 각각 어떻게 사용되고 각각 어떤 이야기가 있는지 궁금해지지 않나요? 그래서 오늘은 한국의 전통 문화재인 탈과 이 탈을 쓰고 하는 대표적인 활동인 탈춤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탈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해 볼 건데요. 한국의 여러 가지 탈에 대해서 재미있게 소개해 주실 여러 손님분들을 모셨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그럼 먼저 첫 번째 손님부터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하회탈을 소개할 조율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방금 쓰고 계셨던 하회탈에 대해서 소개해 주시겠어요?
대한민국의 국보 제121호로 지정된 하회탈은 안동이라는 지역의 하회마을에서 만들어진 탈로 별신 군놀이라는 연극에 주로 사용되었습니다. 또한 지금으로부터 수백 년 전인 고려 중기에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되며 그 종류는 총 14종류에서 제가 쓰고 있는 이 양반탈과 각시탈, 선비탈 등 총 11개의 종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와, 굉장히 오래된 탈이군요. 그렇다면 혹시 탈이 어떻게 이렇게 오래 보존될 수 있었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하회탈은 종이나 바가지가 아닌 나무로 이루어진 목조탈이기 때문에 오랜 시간 동안 형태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하회탈만의 또 다른 특징이 더 있을까요?
하회탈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이 턱에 있습니다. 하회탈에는 턱을 움직일 수 있는 양반탈과 턱이 아예 없는 임해탈이 있답니다. 특히 양반탈은 턱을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미소, 분노 등의 감정 표현을 더 생동감 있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방금 임해탈은 턱이 없다고 하셨는데 혹시 그 이유가 있을까요?
하회마을의 전설에 따르면 산신령의 명에 따라 탈을 만들게 된 허도령을 어느 누구도 탈을 만드는 모습을 봐선 안 됐지만 용띠 김씨 처녀가 그가 만드는 모습을 봐버려 그가 즉사하는 바람에 턱 부분을 만들지 못해 턱이 없는 탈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아, 그런 슬픈 전설이 있었군요. 이야기를 듣다 보니 마음이 먹먹해지는 것 같아요.
슬퍼하지 마세요. 아직 재미있는 하회 별신 구탈놀이가 남아있다고요.
하회 별신구 탈놀이요?
하회 별신 구탈놀이는 고려 중기 당시 상민들에 의해 유행되어 온 놀이로 마을을 지키는 수호신을 경배하고자 만들어졌다는 특징이 있어요. 또한 별신 구탈놀이에는 양반 사회를 비판하는 내용 등이 담겨 있어 서민들 사이에서 성행했다고 합니다.
당시 대한민국이 계급사회였던 것을 고려하면 상당히 평민들이 좋아할 만한 내용이었겠는데요?
네, 그 내용은 계승되어 현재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고 있습니다.
네, 저도 언제 한번 양반탈의 다양한 표정을 통해서 웃어보고 싶네요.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제 다음 게스트를 만나봐야 하는데 아까 전에 분명히 네 분이 계셨는데 한 분은 어디 가셨죠?
짠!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저는 오광대놀이를 소개할 이동엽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주 강렬하고 짜릿한 등장이었는데요. 잠깐 숨 좀 고를게요. 방금 오광대 놀이라고 하셨는데 이 오광대는 어떤 의미를 담고 있나요?
네, 가장 유력한 설에서 말씀드리자면 동양에서는 숫자 5를 중요시하는 철학이 있었는데 이에 맞춰서 가면의 색깔도 5개, 등장인물도 5명을 맞춰서 이 연극을 하는 5명의 광대를 일컬어 오광대라고 부르고 있어요. 그리고 이 지역에서 따라서 등장인물이 각각 다른데 영노, 양반, 말뚝이는 핵심적인 인물로 공통적으로 그게 등장하고 있어요.
그러면 방금 등장할 때 쓰고 계셨던 탈은 어떤 탈인가요?
이 탈은 말뚝이 탈인데요. 이 탈을 설명하자면 큰 눈과 패랭이 모자를 쓰고 있는 것이 특징인 탈입니다. 이 말뚝이는 양반의 말을 관리하는 하인이지만 바보 같은 양반을 비판하고 풍자하는 극을 이끌어가는 매우 중요한 인물입니다.
말뚝이는 그러면 양반을 놀리는 인물이군요.
네, 맞습니다. 하지만 양반은 현실에서는 굉장히 똑똑한 인물인데 이 극에서는 자신의 권위만을 내세우는 바보 같은 인물로 묘사돼요. 얼굴이 코가 삐뚤고 한쪽 눈만 올라가 있는 등 기이하고 못생긴 얼굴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말뚝이와 비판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캐릭터죠.
아, 그렇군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영노는 어떤 탈인가요?
영노는 짐승의 머리에 뿔이 나 있고 사람의 몸을 가진 상상 속의 동물인데요.
전설에 따르면 이 영노는 양반을 100명 잡아먹으면 용으로 승천할 수 있다 그래서 항상 양반을 찾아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얘는 삐삐 울어가지고 비비라고 불리기도 한답니다.
비비라는 귀여운 이름과는 달리 굉장히 무시무시한 인물이네요. 듣고 보니 이 오광대 놀이에는 정말 다양한 이야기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오광대놀이는 하나의 이야기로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 각각 여러 개의 이야기로 진행되는데, 양반과 불법을 지키지 않는 스님들에 대한 비판과 풍자, 그리고 다산에 대한 기원 등 서민의 일상을 담은 이야기가 많기 때문에 서민을 대표하는 말뚝이가 그게 대표로 이끌어 나가는 것이죠.
들으면 들을수록 정말 재미있고 매력적인 탈놀이인 것 같습니다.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손님은 어떤 탈을 준비해 오셨을까요?
네, 저는 사자 탈춤에 대해 설명할 임승규라고 합니다.
오, 사람이 아닌 동물이 나오는 탈춤도 있었군요.
네, 사자 탈춤은 대한민국의 전통 음악에 맞춰서 사자의 다양한 동작을 나타내는 춤이에요. 하회 별신굿 탈놀이와 봉산 탈춤에도 등장하지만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유명한 건 북청 사자노름이에요.
북청 사자노름이요?
네, 북청 사자노름은 북청 지역에서 정월 대보름날에 행해지던 전통 민속놀이에요. 1967년에는 저희 나라 국가무형문화재 제15호로 지정되었답니다. 그럼 제가 질문 하나 드려도 될까요?
네.
MC님은 다리가 몇 개세요?
두 개죠?
사자는 몇 개일까요?
네 개죠, 네 개, 네 개.
그럼 사자춤을 추기 위해서는 몇 명의 사람이 필요할까요?
잠시만요. 아, 두 명이요, 두 명.
그쵸. 사자의 발을 표현하기 위해서 두 명이 쓰였답니다. 이게 가장 큰 특징이에요. 한 명은 얼굴, 한 명은 꼬리를 맡고 얼굴을 흔들거나 꼬리를 흔들고 몸을 비비는 등 다양한 사자의 동작을 흉내냈답니다. 또한 사자는 마을에서 독자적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사자 가면의 모습은 참 다양했다고 해요.
거대한 모습으로 공연장을 완전 장악하는 사자의 모습이 떠오르는데요. 그럼 이 북청 사자노름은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
네, 우선 음력 1월 14일에 장정들의 횃불놀이로 진행이 되고 1월 15일 새벽에 끝납니다. 그리고 1월 16일에는 초청된 유지의 집에 가서 마당놀이, 꺽쇠춤, 꼽추춤 등을 추고 있으면은 사자가 안뜰에 들어와서 놀았다고 해요. 그리고 안뜰을 거쳐서 안방, 부엌을 거쳐서 무언가를 냠 잡아먹는 시늉을 하기도 했답니다.
그러면 혹시 이 사자 탈춤에는 사자만 나오는 건가요?
아니죠. 사자 탈춤에는 사자 말고도 꺽쇠, 양반, 꼽추, 무동 등 다양한 사람들이 나온답니다.
아, 저 질문 하나 더 있어요. 아까 전에 장단에 맞춰서 춤을 춘다고 하셨는데 여기에는 어떤 악기가 등장하나요?
퉁소, 북, 직, 장구 등 다양한 악기가 사용되었는데요. 악사들이 참 재미있게 음악을 연주했다고 해요. 단순히 음악을 연주하는 것뿐만 아니라 스스로 춤을 추고 반주에 맞춰서 몸을 흔드는 등 사자탈춤에 생동감과 활기를 불어넣어 주었답니다.
상상만 해도 벌써 신이 막 나는 것 같은걸요? 그러면 혹시 이 사자 탈춤을 추는 이유가 있을까요?
사자춤은 마을의 풍요를 기원하거나 액운을 몰아내기 위해서 추기도 했어요. 또한 아이를 사자 등에 태우거나 사자의 털을 아이에게 베어다 주면 아이가 장수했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사자의 털을 베어서 아이들에게 직접 메어주기도 했답니다. 또 다른 탈춤과 똑같이 협동과 단결을 도모하는 기능도 있었다고 해요.
신나는 놀이라고만 생각했는데 이렇게 깊은 의미까지 담겨 있었네요. 정말 들으면 들을수록 매력이 넘치는 사자 탈춤인 것 같습니다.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게스트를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오랫동안 기다리셨습니다. 저는 봉산탈을 소개할 이지연입니다.
오, 지금 들고 계신 탈은 앞에서 봤던 탈들과는 생김새가 많이 다른 것 같은데요?
네, 제가 지금 쓰고 있는 탈은 봉산탈이라는 건데 제가 MC분께 한번 질문 드려볼게요. 여기 있는 동그라미가 뭘로 보이시나요?
혹시 혹?
정답입니다. 여기는 혹입니다. 봉산탈의 특징은 혹이 많이 나 있는 겁니다.
네, 보면 볼수록 정말 개성이 넘치는 탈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봉산탈의 매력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네, 혹시 MC님 춤을 좋아하시나요?
저요? 아, 춤하면은 또 저 아닙니까? 너무 좋아하죠?
좋습니다. 그러면은 춤과 봉산을 합치면 뭐가 나올까요?
혹시 봉산탈춤?
맞습니다. 봉산탈춤이 남아있습니다.
오, 봉산탈도 봉산탈만의 춤이 있나 보군요. 혹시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봉산탈춤은 말 그대로 황해도 봉산이라는 지역에서 시작됐고 무려 무형문화재 제17호로 지정되어 있는 탈춤이에요. 언어 유희, 말장난, 익살, 과장 등을 통해 양반을 풍자하고 비판합니다. 서민 계층의 언어와 양반 계층의 언어가 함께 사용되어 신분에 구속받지 않고 재밌게 즐길 수 있는 탈춤이죠.
신분에 구속받지 않고 누구나 즐길 수 있다니 정말 재미있겠네요. 그렇다면 봉산탈춤의 내용을 간단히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이번 내용은 좀 길기 때문에 많은 집중 부탁드립니다. 봉산탈춤은 총 7가지 내용으로 구성이 돼 있어요. 첫 번째는 탈춤의 시작으로 동서남북의 사방을 지키는 신에게 예를 올리는 의식을 담은 사상자춤, 불교의 계율을 어긴 중을 우스꽝스럽게 표현하는 내용을 담은 팔목중춤, 특별한 내용 없이 춤을 추는 장면을 담은 사당춤, 늙은 스님이 불교의 계율을 어기고 젊은 여자를 쫓아다니는 내용을 담은 노장과장, 사자가 스님을 혼내는 장면으로 대체로 춤으로 구성된 내용을 담은 사자춤, 양반과 서민의 신분 차이를 비판하는 내용을 담은 양반과장, 마지막으로 가장인 남편의 지배 권력을 비판하는 내용을 담은 미알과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와, 정말 흥미로운 내용이 많은데요? 저도 이 봉산 탈춤 꼭 한번 배워보고 싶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마지막에 함께 봉산 탈춤을 춰볼 수 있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진짜요? 지금 벌써부터 몸이 막 근질근질거리는데요?
지금은 좀만 참으시고 이따가 함께 열심히 춰보면 좋겠습니다. 다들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봉산 탈춤을 한번 배워볼까요? 네, 저희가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봉산 탈춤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다들 복장 편하게 입고 오셨죠?
네.
네, 근데 아까 전에 분명히 네 분이셨는데 두 분은 어디 가셨어요?
아, 이제 승규님이랑 지연님은 사자 탈춤 배우신다고 먼저 가셨더라고요.
아, 사자 탈춤 추러 가셨구나. 네, 그러면은 저희 셋이서 한번 봉산 탈춤을 배워볼게요. 네, 일단은 저희 가위바위보로 정한 센터님이 가운데에 지금 서 계셔 주시니까 센터님께서 영상을 먼저 플레이 해주시겠어요?
네, 그럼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지금 아니, 조유리 단원님, 조유리 단원님, 지금 초고속 카메라예요? <laughs> 아, 저거 어떻게 뒤로 넘어가셨지, 예쁘게? 나는 <laughs> 팔락거리는데? <laughs> 아, 이거구나. 이거구나. 제가 봤을 때 이거 다이어트 될 것 같아요. 다이어트 운동인 것 같아.
어우,
그쪽이에요?
이쪽 아니에요?
<laughs> 이게 뭐야? 아, 저 너무 어려워요. 아, 드는 손이랑 돌리는 손이랑 반대구나.
어우.
저 근데 2분만 쉴게요. 그러니까 센터님, 저희 그것 좀 알려주세요. 저 이거 모르겠단 말이에요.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전 필에 맞춰 추는 거예요. 그냥 추고 싶은 대로 이렇게.
아, 이 시대의 진정한 아티스트다. 박수 한번 치고 가죠.
그러면 저희 이렇게 한번 쳐봤는데 오늘 해보신 소감 다들 어떠신가요?
한국의 오랜 전통과 역사를 가진 탈춤을 직접 춰볼 수 있다는 것부터 되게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제 생각에는 제가 체력이 약간 약해가지고 잘 못 따라갔지만 키르기즈스탄의 여러분들은 너무 쉽게 잘 따라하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동현님은 그럼 어떠셨나요?
저는 동작이 쉬워가지고 이거 배우는 것도 빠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어려웠던 것 같지만 이게 다 같이 추니까 좀 더 신명나고 재밌게 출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맞아요. 다 같이 추니까 어려운 춤 동작도 좀 신나게 즐겁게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대한민국의 다양한 탈과 탈춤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았는데요. 비슷하면서도 다른 한국의 다양한 탈을 살펴보면서 정말 유익한 시간을 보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탈이 가장 마음에 들었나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전통 문화유산인 탈은 오랫동안 사람들을 위로하고 또 웃음 짓게 만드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많은 웃음을 얻으셨기를 바래요. 그리고 저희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나만의 탈을 만들어 볼 수 있는 시간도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만의 개성과 매력이 넘치는 멋진 탈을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진행을 맡은 박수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